자, 두 자릿수 중에서 칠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 사인 것의 개수예요. 그쵸?
네.
그럼 우리가 이 무슨 말이냐 도대체. 두 자릿수 한 십이 이런 거죠? 요거를 어때? 칠로 나누면 어떻게 돼 이거? 칠로 나누면 몫이 일이고 나머지는 뭐야?
오야.
오죠? 이거 돼 안 돼? 사인 게 나머지 사가 아니잖아. 그럼 이거 나머지 사가 되려면 어떻게 돼야 할까? 일이고 이 나머지가 사가 되고 싶어. 그러면은
십일로 해야 해요.
그쵸? 십일이면 되죠?
네.
그쵸? 그 다음에 또 근데 여기서 우리가 좀 더 늘려보면 어때? 이제 몫이 이인 것도 있겠죠?
네.
몫이 이이고 나머지가 사인 것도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은 뭘 나눠야 할까?
십팔, 십팔 아니에요?
훈아 제대로 앉고. 맞, 그 맞아요. 자, 그러면 칠로 나누면 칠이 십사고 나머지 사 되지?
네.
자, 이제 이거랑 첫 번째하고 그 다음 두 번째 우리가 생각을 해봐. 보니까 어떤 규칙이 있어? 십일에서 십팔까지 어떻게 돼?
칠씩 작아지는 거예요.
더하기 칠씩. 그쵸?
아니, 더하기 칠.
그럼 그 다음에 또 있겠죠? 그 다음에 그 다음 뭐야? 또 더하기 칠을 하면 어떻게 돼?
이십오요.
이십오인데 얘를 나누기 칠 하면 어떻게 될까? 몫이 뭐야?
삼 하고 사.
삼이고 나머지가 사죠.
쌤, 삼 아니라 십삼이에요.
자, 그래서, 그래서 어때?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십일을 우리가 어떻게 표현할 수도 있냐? 십일을 칠 곱하기 뭐라고 할 수 있어? 일 더하기 뭐야?
아, 십삼 맞다.
사죠?
아. 네.
그 다음에 십팔은 어떻게 표현해? 십팔은 뭐죠?
십삼이요.
어떻게 표현해?
칠 곱하기 이 더하기 사요.
사. 그 다음에 이건 뭐죠?
칠, 칠 곱하기 삼 더하기 사요.
이십오는 칠 곱하기, 그쵸? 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두 자릿수니까 이걸 계속 늘릴 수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쵸? 가장 크게 늘리면 뭐가 될까? 칠 곱하기 뭐가 될까? 칠 곱하기 내가 예를 들어서 십사 할 수 있을까? 이렇게 할 수 있을까? 칠 곱하기 십사는 뭐예요?
구십팔이요.
구십팔이죠. 더하기 사 하면 어떻게 돼?
백.
백이죠. 이거 문제 조건에 맞아 안 맞아?
아니요. 안 맞아요.
문제 조건 안 되죠?
두 자릿수예요.
그쵸? 두 자릿수가 돼야 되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
좀 더
칠, 좀 더 작게 하려면 어떻게? 칠 곱하기 삼 더하기 사를 하면 어떻게 돼?
십삼이요.
뭐 나오죠? 여기서 빼기 구 하면, 빼기 칠 하면 되잖아.
구십오요.
그쵸? 그럼 구십오지?
아, 네.
구십오가 되, 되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되는 건 뭐야? 여기서 보면 표시를 해보면 칠 곱하기 일이었을 때, 그쵸? 하나 되고 칠 곱하기 이였을 때, 칠 곱하기 삼이었을 때, 그리고 칠 곱하기 십, 십사 돼 안 돼?
안 되죠?
안 돼요.
백이가 되니까, 그치? 칠 곱하기 십삼 돼? 안 돼.
돼요.
되죠? 그러니까 무슨 말? 일에서 어디까지 갔어? 십삼까지 가지. 뭐?
네.
지금 선생님이 동그라미 친 그 부위가, 그쵸?
그러니까 답은 열세 개네요.
답은 열세 개, 그쵸?
필기할게요.
이거 어차피 동영상 갈 거야. 필기할 거 없어. 그러니까 오 나누기 이를 몫이 이고 나머지 일, 이거를 오를 기준, 나눔을 당하는 수를 기준으로 우리가 표현하면 오는 뭐야? 이 곱하기 이 더하기 일 이렇게 쓸 수 있고, 나누기 표시, 그쵸? 나누기 기호 이걸 써서 오 나누기 이는 몫이 이고 나머지가 일이다. 그럼 오를 기준으로 우리가 생각하면 오는 뭐야? 이 곱하기 이 더하기 일이죠? 이렇게 쓰지? 자, 근데 이거를 우리가 일반적인 문자, 그쵸? 일반적인 문자로 표현하면 어떤 수를 예를 드는 거야. 예를 들어 칠로 나눴어. 그때 나머지가 오래. 그럼 이 어떤 수를 등호를 사용해서 어떻게 표현하냐? 어떤 수는 하고 같아. 뭐랑 같죠? 칠 곱하기 n 더하기 오.
N 더하기 오.
자, 얘가 의미하는 건 뭐야? 어떤 수라는 건 무슨 말이다? 칠로 나눴을 때
오, 오로 나눈 거. 아, 오가
칠, 칠로 나누면 나머지가 뭐다?
오요.
그리고 몫은 뭐야?
N
그치. 칠로 나눴을 때 칠로 나누면
나머지가 오.
나머지 오. 몫은 뭐? n 이런 뜻이죠.
N
그럼 이것도 우리 똑같이 사용할 수 있었어. 지금 이 문제 상황에서도 이 두 자리가 내가 뭔지 모르죠? 두 자리 수인데 얘는 뭐야? 얘는 칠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뭐인 거? 사인 거죠? 칠 곱하기 뭐라고 하면 돼? n 더하기 사 하면 되죠?
N 더하기 사. 네.
일단 이런 모양을 가지고 있으면 이건 무조건 나머지가 뭐야?
사요.
그쵸? n에다 내가 먼저 영을 집어넣을게. 그럼 뭐가 돼? n에다 영 집어넣으면 뭐가 돼 이거? 그냥 사 되죠? 칠 곱하기 영은 영이니까 영 더하기 사. 돼, 안 돼 이거? 두 자리 아니야? 두 자리 아니야? 두 자리? 두 자리 아니죠?
두 자리가 아니에요.
그럼 n이 뭐가 되면? n이 일이 되면 어떻게 돼? 얘는 어떠죠? 두 자리죠?
네.
그러니까 n이 어디까지 갈 수 있다? 십삼까지 갈 수 있다. 선생님이 이거 어떻게 하나요? 해보면 되죠. 그쵸?
네.
백에 가깝게. 그럼 칠 곱하기 십삼 더하기 사는 어때? 뭐가 되죠? 구십오죠?
네.
그러니까 즉 n이 일에서 십삼까지, 십일에서 구십오까지 나오는 거다. 오케이? 여기까지. 오 번 볼게요.
네.
지금 보면 일에서 몇 가지 있어 숫자가? 사까지 있죠?
네.
일에서 사까지 있는데 이걸 가지고 어떻게? 두 자릿수 이렇게 만들고 싶죠?
네.
두 자릿수 곱하는 거, 이게 최대가 되는 거. 훈아, 제대로 앉아야지. 이게 최대가 되는 거. 그 다음 또 뭐 있어? 최소가 되는 거. 우리 찾아야죠? 근데 어떻게 하면 최대가 될까? 여기서 최대가 되려면
제일,
가장 십의 자리를 일단 가장 큰 걸로 쓰면 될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사 곱하기 여기는 삼. 이렇게 하면 이제 최대가 되죠?
네.
사십 곱하기 삼십 뭐 나와?
백이십. 아, 천이백.
사십 곱하기 삼, 천이백이죠? 그쵸? 아, 우리가 이거를 뭐 쪼갤 수도 있는 거야, 사실은.
왜 자꾸 수분이 대답하나?
사십 더하기 여기 일의 자리하고 더하기 삼십 더하기 이걸로 우리 쪼갤 수 있죠?
네.
이 쪼갠 다음에 어떻게 한다? 이거를 어떻게?
이거 몇 번이에요?
분배 법칙 보내면 되죠?
네, 몇 번이에요? 오 번. 오 번?
오 번. 자, 이렇게 분배 법칙 보내면 되죠?
네.
그쵸? 분배 법칙 보내면 어떻게 돼? 이거 얘랑 가고 여기로 가죠?
네.
그쵸? 우리가 이거를 A랑 B라고 할게. 그쵸? 문자를 주는 게 낫겠지? 그럼 어떻게 돼? 야, 분배 법칙 기억나냐?
아니요.
기억 안 나? 천이백사십 곱하기 삼십이니까
네.
더하기 사십 곱하기 B야.
아니,
얘가 얘랑 곱해지고 또 얘가 얘랑 곱해지는 거야. 그쵸?
삼,
더하기 그 다음 어때? A랑 어때?
A, 삼,
삼십이랑 곱해지죠. 그러면 삼십 A가 되죠. 더하기 마지막은 뭐야? A, B죠. A, B. 그런데 이게 이 전체가 최고가 되려면, 가장 커지려면 A하고 B가 어떤 수가 들어가야 할까? 우리 A, B 있는 거 지금 가능한 A, B는 뭐가 있어?
일, 이,
그쵸? 일, 이. A, B는 지금 우리가 일, 이가 되거나 또는 어때? 이, 일이 되는 거죠.
이,
둘 중 하나지? 그럼 일, 이가 크냐, 이, 일이 크냐? 그걸 우리가 따져보면 되는 거야. 그치? 근데 이걸 봐봐.
일, 이 아니에요?
A가 일, 이가 되면 된다? 된다? 왜죠?
왜냐면, 아, 아, 저 이, 일로 가겠습니다.
A가 이다?
네.
왜?
왜냐면요, 더, 그, 에이비가 일, 이인 경우에는요, 사십이, 사십이 한 개, 어, 사십이 한 개에 삼십이 두 개, 아, 두 개라고 볼 수 있잖아요.
음, 음, 그쵸.
근데요, 근데 이, 일은요, 사십이 두 개고 삼십이 한 개니까
이, 일이, 이, 일이 사십이, 사십이 한 개인데, B인데 이거.
두 개요. 아,
그쵸? 일, 이가 돼야죠? 그러니까 맞는 말이야.
네,
아까 뭐 비슷한 느낌이야. 그쵸? 사십이 우리가 많아야지. 그러니까 지금 보면 우리 선택이 두 개가 있어요.
네,
이 사십 B랑 또 뭐가 있죠? 삼십 A가 있어.
네,
근데 무엇을 두 개로 할 것인가? 그쵸? 얘를 한 개, 두 개 가질 수도 있고 두 개, 한 개 가질 수도 있죠?
네.
근데 무엇을 B는 없애버리자. 뭐를 더 많이 가질까? 그게 그거죠, 지금.
네, 전 사십이요.
사십을 더 많이 가져야 당연히 더 커지겠죠?
네,
그쵸? 그걸 우리가 이제 머릿속으로 알고 있는 거야. 그럼 이걸 딱 보고, 아 그래, 지금 여기에서 사십을 더 많이 가지려면 어떤 수가 커져야 돼?
A가요.
A는 사십이랑 붙어있죠.
아, 그럼 B가 더 커요.
그쵸? B 반대쪽에, 가로 반대쪽에 있는 게 곱해져서 사십이 B랑 곱해지잖아. 그러니까 B하고 A 중에 뭐가 더 커져야 돼?
B요.
B가 커져야 돼. 그쵸? 그러니까 B를 뭐라고 쓴다? 우리가 여기서 B를 이라고 쓰고, 그리고 A는 뭐다?
이요.
일이다.
일이요.
그래서 이렇게 바로 간다는 거죠. 근데 이게 만약에 잘 몰라, 사람이.
네.
잘 모르면 어떻게 돼? 사십일 곱하기 삼십일을 하고 그 다음에 어때? 사십이 곱하기 삼십일을 해서 어때? 비교를 해보면 되겠죠?
네.
근데 우리가 사실 여기에 대해서 이 분배 법칙에 대해서 완벽하게 알고 있으면 이렇게 일일이 해볼 필요가 없다는 거야.
오, 좋네요.
그쵸? 자, 그리고 이 최소가 구하는 거, 최소가 되는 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자. 일단 최소가 되려면은 십의 자리가 어떻게 돼야 돼?
제일 작게 해요.
작게 돼야 하니까 어때? 일하고 이가 되면 되죠?
일, 이.
근데 이제 문제는 여기에 뭐가 들어가야 최소가 되냐 이 말이죠?
네.
우리가 일단 있는 숫자는 뭐가 있어? 삼하고 사를 하든가 사, 삼을 하든가 이렇게 하면 되죠?
삼, 사요.
근데 아, 이제는 최소가 돼야 돼.
네.
그럼 아까 전 거하고 반대로 생각하면 된다고.
아까 B가 더 컸으니까 작아서.
그렇죠? 크게 만드니까 이제 어떻게 해? 작게 만들어야겠죠?
자, 작아서.
이가 더 큰 거지. 이를 작게 만들려면 여기 큰 수를 곱해야 할까? 작은 수를 곱해야 할까?
작은 수요.
작은 수를 집어넣으면 되죠? 그럼 작은 수는 뭐야 여기서?
삼이요.
그럼 뭐야? 삼, 사가 돼야 돼? 사, 삼이 돼야 돼?
삼, 사요.
그렇죠? 삼, 사죠? 요게 삼, 사야. 그렇죠?
네.
그럼 이게 뭐다?
최,
최소야. 그렇죠? 자, 다시 볼게요. 일, 사 곱하기 이, 삼. 지금 우리가 이 두 개를 비교하면 왼쪽 오른쪽 비교하면 뭐가 더 작다? 왼쪽이 더 작다는 거 우리가 알 수 있다고.
네.
계산을 굳이 하지 않아도. 왜? 이가 더 큰데 이랑 삼을 곱했으니까. 그쵸?
네.
더 작은 수가 나와. 그러지 않으면 이랑 사를 곱해야 하니까. 이게 도대체 무슨 말입니까? 분배 법칙을 하면 좀 더 알아보기 편하다고. 분배 법칙 해볼게. 십 더하기 삼 하고 이십 더하기 사. 얘는 어때? 십 더하기 십 더하기 사 곱하기 이십 더하기 삼. 분배 법칙 전부 해봐요. 그럼 어떻게 되죠? 십 곱하기 이십 더하기 십 곱하기 사 더하기 뭐 나와? 그 다음에? 집중해. 그 다음 뭐 나와?
이제 승훈이가 대답.
승훈이 얘기해봐. 십 곱하기 이십하고 십 곱하기 사죠. 그 다음 뭐 나와?
음, 삼 곱하기 이십 더하기 삼 곱하기 사요.
맞아. 맞아. 자, 요거 자, 우리 해보자. 타기가 요거 분배 법칙 해봐요.
어, 분배 법칙으로요.
여기서부터 시작해야죠.
십 더하기, 아, 곱하기
곱하기잖아. 이십 더하기 이거는 여러 번 몇 번 써보잖아?
이십 더하기 B.
그러면 외워져. 오케이? 외워야 돼. 십 곱하기 삼, 그 다음 뭐야?
그러니까 삼. 삼
더하기 사 곱하기 이십 더하기 이거 외워 그냥 가서.
곱하기 이십 더하기 사.
자, 이렇게 했는데 이 지금 이 왼쪽하고 오른쪽 두 개를 비교하는 거죠?
네.
그럼 딱 보면 같은 게 있어. 뭐가 같죠?
뭐가 같아야 하는?
바로 십하고 이십. 요건 어때?
같아야 해요.
같지? 우리가 지금 뭐가 더 큰지 비교하는데 얘들은 같잖아. 이거 생각할 필요 있다 없다?
어.
없어. 왜냐? 똑같으니까. 그쵸? 그럼 다른 게 뭐가 있어요? 또 같은 게 또 하나 있네? 사 곱하기 삼하고 어때? 사 곱하기 삼도 같죠?
네.
얘들은 생각할 필요가 없어. 그러니까 우리는 뭐만, 뭐만 보면 돼? 지금 이 보라색으로 선생님이 체크한 이 부분만 비교를 하면 된다. 오케이?
네.
자, 그러면 여기 보면 십이 네 개 있는 거고 여긴 이십이 세 개 있는 거죠?
네.
얘는 십이 세 개, 이십이 네 개 있는 거지?
네.
뭐가 더 클까?
음, 네 개.
이십이 네 개 있는 게 더 크겠죠?
네.
십이, 십이 네 개 있는 게 더 작겠지?
네.
그쵸? 십하고 이십, 뭐가 더 커?
이십이지.
이십이 크죠? 작아지려면 이십이 많아야 돼, 적어야 돼?
적어줘요.
적어야죠? 이십이 여긴 세 개 있고 여긴 이십이 몇 개 있어? 네 개 있어. 뭐가 더 작아? 왼쪽이 더 작잖아. 그쵸? 그런 식으로 가는 거야. 오케이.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구했다. 자, 그럼 구해서 얘가 최소라는 거 알게 됐고, 지금 여기 위에 있는 게 뭐다? 최대라는 게 알고, 최대라는 거 알게 됐어. 이걸 곱해서 어떻게 한다? 빼면 돼. 그리고 빼기 오백을 하면은 답이 오백으로 나옵니다. 오케이?
오, 신기해.